아휴 씨. 자, 안녕하세요, 시아아빠입니다. 자, 일전에 메탈로봇혼으로 발매한 하이뉴 건담 아무로 스페셜 컬러를 개봉을 했었는데 오늘 영상이 올라갔죠. 그때는 별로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상태가 안 좋은 걸 제가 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하나하나 영상으로 남겨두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바로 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하이뉴 건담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색깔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. 약간 좀 블루 바이올렛 같은 그런 컬러링으로 나와 있고요. 유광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색깔은 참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은데 도장의 상태라든가 일부 결합에 좀 문제가 있는 제품이 왔어요. 보도록 합시다. 여기 관절에 이렇게 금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. 파츠 분할이 아니라 그냥 도색이에요. 도색이어가지고 크롬으로 된 쇳덩이 다이캐스트에 금색으로 도장을 입혀놨는데 도색이 까졌어요. 약간 덜 된 것처럼 끝에가 관절에 있는 색이 보이고 있죠. 원래 잘 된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, 이것도 깔끔한 편은 아니에요. 여기서 까졌잖아요 지금. 깔끔한 <laughs> 편은 아닌데 이 정도는 되면 그나마 좀 만족스러운 정도인데 안쪽도 아니고 바깥쪽이 칠이 덜 됐다 좀 되고, 손 빠지는 거는 원래 기존의 메탈로봇혼 하이뉴 건담이 손이 잘 빠졌어요. 그러냐고 넘어갈 수 있는데 시작부터 저게 딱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하자가 뭐냐, 뭐 물론 먼지 같은 경우에는 저 그렇게 예민한 사람 아닌데 <laughs>
저이 병신 새끼들아!
먼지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어요. 생산하는 과정에서 몇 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좀 심하지 않았나 싶은 게, 여기 보면은 <laughs> 보였죠? 보게 되면은 찍혔어요. 찍혔고 여기 단차 마무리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이게 좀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이게 유광이면은 만지면 맨들맨들 해야 되거든요. 보통 이런 데 만지면 맨들맨들 해요. 맨들맨들한데 이쪽은 마감이 덜 됐는지 만지면 맨들맨들한 느낌이 없고 거칠거칠해요. 약간 칠이 날렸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좀 그렇습니다. 여기가 까졌고 단차 부분들이, 접합선 부분들이 너무 명확하게 보인다. 찍혔죠. 찍힌 부분인데 이 정도는 제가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눈 감고 그냥 아 그러려냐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아까의 좀 부분은 좀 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<laughs> 헤드에 보면은 먼지가 왕건이만한 게 두 개가 들어갔죠. 이게 뭐 묻은 건 줄 알고 지워봤는데 안 지워지더라고요. 결국 먼지였다. 뭐 한두 개 있는 거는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계속 하자가 보이니까 예민해지더라고요. 그래도 이게 나름 한정판이고 예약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구매한 건데 좀 심하지 않았나. 그럼 소체는 여기서 다 본 것 같아요. 소체는 거의 다 봤거든요. 소체는 거의 이 정도의 하자가 있고, 솔직히 소체까지만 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었어요. 백팩을 보면서 분노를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. 백팩을 보면서. 자, 자, 백팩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먼지가 크게 하나 들어갔죠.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어요. 여기도 다 먼지가, 기본적으로 먼지가 조금씩은 다 있어요. 제가 여기서 진짜 정말 너무 화가 난 게 뭐냐, 여기 보이시나요? 예, 카메라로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아예 뽑아볼게요. 이 프로펠러 탱크가 아예 펄이 날아갔어요. 그러니까 긁혀가지고 안에 하도가 드러난 건지 아니면 긁힌 걸 이렇게 수습한다고 화이트로 덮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예 그냥 칠이 날아갔거든요. 펄이 없어요. 그냥 생 화이트예요. 야, 이거 보고 와, 이건 좀 너무 심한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거의 뭐 대지를 가르는 접합선 수준. 여기 이런 것들 좀 마감이 조금 그렇지 않았나 싶거든요. 만지면은 단차가 느껴져요. 왠지 마스킹하고 이렇게 한 것 마냥, 마스킹하고 도색한 것 마냥 단차가 느껴지거든요. 색깔도 좀 미묘하게 달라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. 아마 이렇게 따로따로 도색을 해가지고 결합을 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반갈죽 해가지고 원래 이게 파츠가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되는 건가 봐요. 안핀 수핀 해가지고. 그래서 그렇게 조립해가지고 한 게 아니라 아예 따로따로 이제 도색을 해서 합체하지 않았나. 그러다 보니까 색이 이렇게 안 맞지 않나 라는. 그래, 이것까지도 그냥 뭐 기능상의 문제는 아니고 그냥 외관상의 문제니까, 예, 어떻게든 넘어갈 수가, 뭐 레드선을 하면 넘어갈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마지막 결함이 뭐냐? 마지막 결함이 뭐냐? 아까도 슬쩍 이제 나왔는데 얘가 이게 고정이 약해요. 그냥 툭 하면 빠져요. 왜 이렇게 됐지? 그냥 이렇게 잡으면 빠져요. 그래서 여기다가 순접을 발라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완성품인데 순접이라고? 할 말이 없더라고요. 이거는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. 개봉하는 것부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뜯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받고 나서 2주 넘어서 개봉을 하면서 발견을 한 건데, 뭐 물론 이제 반다이 입장에서는 일주일 넘었으니까 뭐 AS든 반품이든 뭐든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답변을 받은 상태고, 뭐 제가 이제 그거는 제가 뭐 실수를 했으니까 제가 안고 가야 되는 상태인데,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지금 이게 보면 진짜 이게 너무 잘 빠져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면 보시죠. 이렇게 빠지거든요. 이게 왜 제가 이거를, 이게 왜 결함이라고 이제 말을 하느냐 하면은, 제가 이거 말고도 일반 벨토치카 칠드런 버전이 있어요. 기존 벨토치카 칠드런 버전도 있어가지고 이걸 만져봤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예요. 보면은 얘도 이렇게 접합선이 심하구나. <laughs> 얘도 심하구나. 얘도 심한데 얘는 이 정도로 이렇게 도색 상태가 나쁘진 않거든요. 어딘가 뭐 스크래치라든가 그런 건 있어도 뭔가 툭툭 잘 빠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보면 관절이 다 깔끔하게 칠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다 보면 깔끔하잖아요. 왜, 보죠? 얘도 잘 빠져요. 여기 손목이 잘 빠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그러려니 해서 넘어가는 부분이고, 얘는 안 빠져요. 진짜 이게 잡아 뜯어야 빠지거든요. 이렇게도 안 빠진단 말이에요. 잡아도 안 빠져요. 그냥 기스날 것 같아서. 네. 안 빠져요. 얘는 이렇게 흔들면 에휴 씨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징징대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Fly so high, I'm hypnotized. What's up is down, what's left is right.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. I can't see the end, but we'll see it through.